아, 결국 까불다 해먹었습니다. 이것저것 테스트하다 결국 깨졌어요. 그래도 아이폰 화면은 멀쩡하니까 뭐. 그래서 꺼냈습니다. 미친 끝판왕! 7m 높이에서 떨어져도 끄떡없다는 재그 레이니어 스냅 킥스탠드. 몸값이 무려 69.99달러나 하는 rugged 계열 케이스입니다. 자, 그럼 작업을 시작해볼까요? 못을 박을 때 가하는 충격 정도로 양쪽 모서리를 망치질 하겠습니다. 떨어뜨리면 여기가 제일 많이 부딪히죠. 괜찮나? 깨진 건 아니겠지? 이 망치가 0.5kg짜리인데 중간 세기로 한번 휘두르는 타격은 대략 3m 낙하 에너지와 비슷하다고 챗GPT가 그러더라고요. 그럼 이번에는 반대쪽. 딱 대박. 누구에게나 이 정도 보호력이 필요한 건 아니지만 누군가에겐 필수품이죠. 좋군요. 그런데 제 경험상 모서리 충격보다 항상 앞쪽 스크린이 말썽입니다. 특히 가장자리, 테두리의 프레임 라인은 작은 돌에도 파삭 깨져버리잖아요. 다들 경험 있죠? 공감하면 좋아요 꾹. 내장에 3,900원짜리 가격이 기적인 protector를 붙였습니다. 이럴 줄 알았어요. 살살 쳤는데도 바로 바사삭. 쿠쿠다스? 으이그 975원 날렸군요. 달걀도 이 정도로는 안 깨지는데 손대면 독하고 터질 것만 같은 봉선화야? 이건 너무 심한데? 몇만원 하는 비싼 것들도 이 부분이 잘 깨지더라고요. 저가 protector도 모서리가 아닌 중앙을 타격하면 잘 안 깨져요. 하지만 재그 레이니어 스냅을 씌우면 아까보다 훨씬 세게 팍팍 쳐도 안 깨집니. 설마 깨진 거 아니지? 네, 멀쩡해요. 더 자세한 리뷰를 위한 영상도 촬영은 해놓긴 했습니다만 다들 이미 케이스 구매는 마친 상태라 케이스에 관심이 별로 없으신 듯. 좋아요 많이 달리면 상세 리뷰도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철근으로 콘크리트를 보강하듯 강화 프레임이 추가되어 있는 데다 안에도 뭘 덧대고 덧댄 듀얼 레이어라 할 이야기가 진짜 많거든요. 그 말은 영상이 더럽게 길어진다는 뜻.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복 받으실 거예요. 복 받으실 거예요.